먹방을 해볼 건데요. 누구랑 같이 하냐면 저희 사촌형 성찬형이에요. 자, 이제 불닭볶음면 먹방을 해볼게요. 아, 잠깐만요.
지금 뭐 하는 거야 지금?
과자랑 같이 먹을 건데요. 좀 저희 형이 일단은 같이 먹어볼게요. 좀 이상해요. 좀 이상해요. 자, 보세요. 차이 보세요. 제가 더 매워요. 제가.
올롤로. 하나, 둘, 셋, 넷.
자, 한번 먹어볼게요.
너무 맛있겠다.
어차피 뭐 안 온다.
아!
너무 맵네요.
아! 뭐!
왼손으로 비비고 오른손으로 비비고.
아, 죄송합니다.
저 벌레 잠깐 조작 샤워 좀 하자.
너무 매워요.
아!
물 다 녹았다.
빨리.
볼살인데하고 물을 싹 한번 해봤다.
나 한 입 먹을게.
아, 내 거야, 내 거예요. 형 저쪽 컵 있잖아.
어?
아! 에!
나온다.
죄송해요. 저 매운 거 진짜 못 먹어요.
어. 올려봐라.
아, 매워.
죄송합니다. 저는 매운 걸 좀 조금 좋아하는데 너무 매워요.
나온다니까.
제게 너무 매워요.
내일 나오는 건 내가 안다.
아, 매워.
아, 비켜봐. 야, 비켜봐. 비켜봐. 잠시만, 아직 지금 시작하시네.
맞아. 과자.
네.
과자도 먹을 거예요. 야, 형도 또. 제 건 콘칩이에요, 콘칩!
저는 오감자인데. 저는 맛있는 소스를 갖고 옵니다. 네, 아.
원래 들어있는 거예요. 이걸 볼 때 좋아요 또는 구독해주세요.
구독하면 뭔데? 구독하면 뭐가 나오는데? 뭘 주시는데? 뭘 선물이 나오나?
아, 그냥 좋은 거.
좋은 게 뭔데?
그냥 유튜브에 그냥 뭐 계속 올리는 거. 속 울렁거려.
그만 먹어. 속 울렁거리면. 매워서 못 먹어. 그만 먹어.
버릴 수 없어.
나도.
난 배 아파가 설사한대 너가.
설사해 그럼 내가.
응.
아우 또는 동생들, 아니면 형님들, 아니면 저랑 나이 똑같은 분들.
야, 조용히 해봐. 야, 조용히 해. 저희 사촌 동생인데 저희 사촌이 너무 나대요. 그런데 그래도 저를
에이!
위해서 불닭볶음면을 갖고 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무 끝.
잠깐만.